발달지연에서 MRI 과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아지적장애에서 MRI 검사 과정은 단순 촬영 절차가 아니라 사전 준비, 촬영, 사후 회복 및 판독, 결과 상담까지 이어지는 단계적 흐름을 거칩니다. 특히 소아는 협조가 어려워 마취 진정, 발달 단계에 맞춘 환경 조정이 필요하다는 점이 성인 검사와 다릅니다. 소아 MRI는 안전성, 진정, 금속 여부과 움직임 방지가 가장 큰 변수입니다. 단독 MRI 결과만으로 진단 확정은 어렵고 반드시 임상 발달, 신경학적 평가와 함께 해석해야 합니다. 1. 검사 목적과 적응증 확인입니다. 목적, 지적장애 원인을 감별합니다. 기형, 손상, 염증, 대사, 유전 질환 등. 적응증, 발달 지연과 신경학적 증상, 경련, 뇌전증 동반, 두위, 머리둘레 이상, 소두증, 대두증, 신체 기형, 안면 기형 동반, 출생 전후 뇌손상 의심 등입니다. 2. 사전 준비 단계입니다. 병력 청취 및 사전 검사, 임신 출산력, 발달 이력, 가족력, 유전질환 여부를 확인합니다. 필요시 혈액검사, 빈혈, 대사 상태, 심전도, 호흡기 상태를 점검합니다. 진정 여부 결정, 영유아, 저연령, 아이, 촬영 시간 20, 40분 동안 움직임 방지 위해 진정이 필요합니다. 고연령 아이, 훈련 설명으로 협조 가능하면 무진정 촬영을 합니다. 진정 전 금식, 보통 고형식 6시간, 모유 4시간, 물 2시간 전 중단합니다. 안전점검, 금속물질, 치과교정기, 인공와우, 의료기기 여부를 확인합니다. MRI 금속검사 문진표를 작성합니다. 3. 촬영 과정입니다. 진정 유도, 소아청소년과 전문의가 경구 진정제를 사용합니다. 호흡, 맥박, 산소 포화도 지속 모니터링합니다. 아이 고정 및 준비, 머리 움직임 방지를 위해 헤드 코일에 고정합니다. 귀마개 또는 헤드폰 착용, 소음 차단합니다. 필요시 부모 동반 입실이 가능합니다. 무마취 검사 시 MRI 시퀀스 촬영, T1, T2, FLAIR, DWI 확산 강조 영상 기본 촬영을 합니다. 필요시 MR spectroscopy, DTI 확산 텐서 영상, MRA 혈관 영상을 추가합니다. 뇌 전체 및 특정 부위, 대뇌피질, 백질, 뇌량, 해마, 소뇌 등을 정밀 촬영합니다. 4. 촬영 후 회복 및 관찰입니다. 마취 진정 사용 시 회복실에서 30분 4시간 모니터링합니다. 호흡 얕아짐, 구토, 진정 지속 여부를 관찰합니다. 완전 회복 후 퇴실합니다.